자, 회전체는요, 어떤 회전축이 되게 중요하죠. 뭘 축으로 돌렸느냐에 따라서 입체 도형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어떤 평면 도형을 주고 어느 변으로 회전축을 기준해서 돌려야 우리가 원하는 원뿔이 되느냐, 이런 식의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얘부터 간단히 해보고 조금 난이도 up해서 다음 것까지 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을 다음 보기의 직선들을, 선생님 얘 선분인데요? 네, 직선으로 나왔을 때는요, 이 선분 A, B를 포함하는 이 직선을 축으로 했다 생각하면 돼요. 요걸 축으로 했던지 직선 BC 혹은 직선 CA를 축으로 해서 돌렸는데 이때 원뿔이 되는 것을 모두 고르래요. 삼각형 돌리면 다 원뿔 되는 거 아닌가? 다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안 되냐 하면요, 얘요. 얘를 축으로 돌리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요런 도형이 됩니다. 이거는요, 원뿔이라고는 볼 수 없죠. 정확히 말하면 되게 납작한 원뿔하고 긴 원뿔하고 붙여놓은 형태예요. 그냥 원뿔은 아니죠. 그래서 얘는 안 됩니다. 자, 그럼 다른 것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봐야겠죠? 얘로 돌리면요, 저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생긴 원뿔이 생기겠죠. 좀 넙대대한 원뿔. 그래서 오케이. 이번에는 저쪽으로 직선 AC를 기준으로 돌려보면 이렇게 해서 원뿔이 생기겠죠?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다. 정답은 5번이다 라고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직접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요. 대충 그려도 되잖아요. 누가 못 그렸다고 뭐라고 하지도 않아요. 내 시험지인데 그냥 대충이라도 그려보세요. 자, 그러면 조금 어렵게 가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갑니다. 딱 원뿔, 원기둥 이런 게 아니라 쟤를 회전했을 때 얘를 만들고 싶대요. 뭘로 회전을 하면 어떤 걸 축으로 했길래 도대체 이렇게 안에가 좀 푹 파이고 여기는 툭 튀어나온 형태가 되었을까 생각해보면 다 돌려봐야겠죠. 상상을 해봅시다. 일단 얘로 돌려서는 안 되겠죠. 얘 돌리면 그냥 원뿔대죠. 평평한. 위에가 이렇게 평평하지 이렇게 꺾이지가 않았겠죠. 그러면 얘는 탈락, 탈락. 얘는 어때요? 얘로 돌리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는 이렇게 되고요. 위에만 이렇게 푹 파인 형태가 돼요. 밑에도 좀 튀어나와야 되는데 밑에가 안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AD도 탈락. 그리고 이쪽은 어떨까요? 얘로 해보면요, 이렇게 돌죠? 이렇게 돌죠? 여기 살짝 튀어나온, 여기만 살짝 튀어나온 형태가 되네요. 얘도 탈락. 선생님이 안 되는 것만 일부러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되는 애, 마지막 남은 친구 누구예요? 얘예요. DC. 얘를 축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얘를 축으로 돌려보면 회전체 그릴 때 팁을 주자면 그냥 얘의 복사본을 하나 그리면 좋아요. 요렇게 얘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양쪽에 선대칭 도형처럼 복사본을 하나 그리고서 돌리면 되게 잘 그려져요. 멋있죠? 이렇게 됩니다. 어때요? 우리가 원하는 애가 나왔습니다. 누구로 돌린 거예요? DC로 돌린 거죠. 선분 DC라고 써도 좋고요. 뭐 직선 DC라고. 문제에서 변을 구하라 하면 딱 선분으로 써야 되지만 그냥 회전축을 물어봤을 때는 얘를 포함하는 직선으로 써도 관계없습니다. 어쨌든 얘라는 거 직접 그려봐야 한다는 거 힌트를 주자면, 아니 팁을 주자면 복사본을 그려놓고 돌리면 조금 더 그리기 쉽다는 거, 이 내용으로 기억해 주세요.